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래. 그랬을 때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야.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한번 풀어보자. 자, 첫 번째는 뭐라고 할 거냐? 첫 번째는 어떤 방법으로 쓸까? 어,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한 변의 길이를 그냥 K라고 잡을 때 이렇게 K라고 잡을 거야. 괜찮나? 응. 한 변의 길이를 K라고 잡을 거야. 자, 그럼 변의 길이를 K라고 잡았기 자, 한 변의 길이를 K로 잡았기 때문에 그럼 이제부터는 목표가 뭐냐면 A, B, C, D라는 이 점들의 좌표를 뭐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게 목표야. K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게 목표야. 자, 그럼 이 길이가 K라면 자, A라는 점의 좌표는 A라는 점의 좌표에서 X좌표 알아 몰라? 몰라 얘들아. 그치? 맞아? A라는 점의 X좌표 아직 모르잖아. 근데 Y좌표는 얼마야? 일. 자, B라는 점의 좌표에서 어, X좌표는 A하고 B가 둘이 같겠지만, 그쵸? A점의 Y좌표가 일인데 이 에이비의 길이가 K이기 때문에 B라는 점의 Y좌표는 일 플러스 K라고 해줘도 될까라는 거죠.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이제 B라는 점은 어디 위의 점이야? Y는 이엑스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일 플러스 K라는 걸 Y좌표에 대입하면 이엑스, 그래서 X좌표는 이분의 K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자, 그 다음에는 에이비라는 점의 좌표를 구했는데 A점의 X좌표가 이분의 K 플러스 B인데 D라는 점, 자, D라는 점하고 C라는 점을 찾을 건데 D라는 점은 A점의 X좌표에서 K만큼 더해줘야 돼, 여기다가. 그러니까 얼마가 돼야 돼? 이분의 K 플러스 일에다 K 더해주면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일, 일. 맞아요? 오케이? C라는 점의 X좌표는 얘랑 같아야 되니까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일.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은 Y좌표. 그래서 D, C라는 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일에다가 더하기 구를 한 게 C라는 점의 Y좌표인데 C라는 점의 Y좌표와 B라는 점의 X, Y좌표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K값 나오는 거야, 얘들아. 복잡하지, 그치? 맞아?
괜찮아 얘들아? 그러면 우선 해볼까? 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팔은 이 플러스 이 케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나? 자, 이 곱하면은 어 근데 음수가 나오나? 아, 여기 플러스지? 어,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한쪽으로 넘어가면 오 케이는 어, 뭔가 이상한데? 이, 구, 십팔, 십칠. 왜 십구가 나오지? 아닌데? 십, 십오인가?
십오, 십오 아니에요?
아, 십오네. 맞네. 그래서 K는 삼. 그래서 넓이는 구. 이렇게 나오는 거.
왜 어째서 사가 나왔는지.
자, 그러면 이렇게 풀 것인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랬잖아. 수학 문제 풀 때는 하나만 갖고 하면 안 돼. 그래서 요번에는 두 번째는, 자, 첫 번째는 길이를 케이케이라고 잡았잖아, 얘들아. 길이를 케이케이라고 잡았어, 선생님이. 길이를 케이케이라고 잡다 보니까 좌표를 K에 관한 식으로 바꿔놨다면 이번에는 좌표를 잡아놓을게, 좌표. 자, A라는 점의 좌표를 Y좌표는 일이고 X좌표 모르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X좌표를 K라고 할게. 그럼 A라는 점의 좌표는 K, 일. 맞아요? 그럼 B라는 점의 X좌표도 K야. 그러면 얘는 Y는 이엑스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에다 K 집어넣으면 Y좌표가 얼마야? 이 케이 이렇게 된다고. 선생님 말 이해 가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잘 봐. B라는 점의 Y좌표가 이 케이, A라는 점의 Y좌표가 일이기 때문에 이 케이에서 일을 빼준 게 결국 여기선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맞아요? 자, 그럼 A가 K, 일인데 D라는 점은 K에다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을 더해주면 되는 거 맞나? 그러면 여기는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일의 형태. 그럼 C라는 점도 X좌표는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구 위의 점. 그럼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삼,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거 플러스 십, 여기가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십의 형태가 되겠지. 그럼 똑같아. B라는 점의 X, Y좌표 이 케이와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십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오 케이는 십. 그래서 K는 이. 근데 조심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한 변의 길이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은 한 변의 길이 또 얼마 되는 거야? 삼. 그래서 넓이는 구.
아, 와, 깨달음.
자, 만약에 그럼 이번에는 문자 두 개 써볼 거야. 세 번째. 문자 두 개 써볼 거야, 이번에는. 자, A라는 점의 X좌표를 A, D라는 점의 X좌표를 B라고 할게. 괜찮아? 그럼 A점은 A, 일이고요. 그치? B라는 점은 A, 이에이, D라는 점 B, 일, C라는 점은 B, 마이너스 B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우선 한 변의 길이는 자, 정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은 B라는 점의 좌표하고 B라는 점의 Y좌표하고 C라는 점의 Y좌표가 같은 거 이에이 마이너스 B, 이에이는 마이너스 B 플러스 구 이렇게 잡아도 돼? B하고 C의 Y좌표는 서로 같다. 괜찮나 얘들아? 그치? 음. 그 다음에 음, 지금 보면은 여기에 X좌표를 A, B라고 잡을 때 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지금 요거는 뭐냐면 점 B의 Y좌표하고 점 C의 Y좌표가 같다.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아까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요 가로의 길이는 B 마이너스 A, 그쵸? 세로의 길이는 뭐 세로의 길이는 이에이에서 일을 빼준다든가 아니면 여기서 빼줘야 되니까 여기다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잡아도 돼? 한쪽으로 넘어가면 이에이 플러스 B는 구라는 식 하나와 얘도 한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 빼주면 오에이는 얼마? 십. 그래서 A는 얼마? 이. A가 이면 B는 A가 이면 B는 오 맞아? 그러면 우리가 가, 가로 뭐야 B에서 A 빼준 게 우리가 원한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니까 삼이네. 그치? 그래서 세 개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얘기한 거야, 선생님이. 문자를 두 개를 잡던 길이를 문자로 잡고 좌표로 표현하던 좌표를 잡고 길이로 표현하던 이 세 개 다 할 줄 알아야 되더라. 이해가요?